아, 진짜 아깝다. 호떡.
아니, 많을 거야 여기.
그렇죠. 아, 아까워. 배고픈데. 호떡이 진짜 땡겼거든요 방금. 약간 붕어빵이랑 유일하게 양대산맥 먹거리 중 붕어빵과 호떡. 아쉽다. 덥다, 진짜 덥다. 아쉽다. 진짜 호떡을 왜 안 파나? 아니 근데 호떡을 왜 아, 여름에도 안 팔지? 진짜 호떡은 그냥 무조건 맛있는, 그냥 무조건 맛있는. 내가 프랜차이즈로 하나 내야겠네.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여름에도 호떡을 팔 수 있는 아이스크림 호떡 괜찮겠다. 약간 토니 스타크가 살 것 같은 그런 빌딩 있네요. 아이팔. 나는 박지성이다. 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너무 맛있는데 잘 먹겠습니다. 아, 와, 대박이다. 대박인 게 이거 주셨어. 이렇게. 이야, 진짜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밥을 다 말, 말고 그다음에 부추도 어, 김치에 이렇게 국밥에 안에 김치를 넣어서 그냥 엄청 뜨거워요. 어, 맵다. 부추를 많이 넣었습니다. 저는. 제가 부추를 좀 좋아해가지고. 음. 음. 아, 잘 먹었다. 아, 나 저 솔직히 저 진짜 집, 집돌이거든요. 난 진짜 무조건 그냥 무조건 집에 있는 사람인데 가 아니 아니 그 케이블카를 <laughs> 나 왜 배고프지? <laughs> 큰일 났다. 아, 이 돼지 돼지 본능이 어, 숙소에서 먹어도 먹어도 끝이 이제 끝이 없는 이 허기를, 아, 여기서도 그 돼지 본능이 나와버렸네. 제발 추러스, 핫도그, 호떡 중에 제발 뭔가 하나라도 있었으면 진짜 행복하겠다. 우와, 대박인데? 우와! 미쳤어요? 미쳤다. 대박. 황금 쩔었다. 와, 이거지. 와.
떠도는 바다 위에 Well, 늘 바랬어 머물기를.
어? 아니, 안녕하세요. 아, 뭐 먹지 고민된다. 저는 바닐라 초코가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좋다. 어? 고양이. 어머머머, 귀여워라. 두 마리? 약간 제노 형 닮았는데. 어머어머, 쟤 뭐야. 아빠도 눈이 약간 지금 인간을 싫어해. 라고나 하지마, 이렇게 가까이. <clears throat> What's up? 반응하네. 나도 나중에 저런 고양이 키워야지. 시크한. 우와, 이 귀요미들. 내 생각에는 얘네들을 인간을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이렇게 저렇게 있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나를 경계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. 안녕. 되게 귀엽네. 사진도 찍을걸. 얘가 다시 돌아. 어이구 어이구. 예, 티라노 안녕. 주변에 조금 철칠맞게 케첩을 이렇게 묻혀서. <laughs> 여기도 고양이. <laughs> 야, 안녕. 난 갈 길 가는 거야. 너한테 가는 게 아니라. 어, 귀여워. 아, 왜 이렇게 배고프지? 피카츄 돈까스? 안녕하세요. 치즈 핫도그 하나 주세요.
하나요?
네.
설탕 해드릴까요?
설탕, 네, 해주세요. 꽃이. 오늘이 금요일. 하셨습니다. 근데 나는 진짜 밖에 나가는 거를 안 좋아하는 거 아닌데 그냥 안 나가니까 그래도 좋은 데만 가고 싶어서.